네, 안녕하십니까, 김 교수입니다. 자, 이전에 제가 이제 이 제주맥주 경영권 매각할 때부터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바닥 떨어졌을 때 이때 이제 발표가 나왔었거든요. 제가 이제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께 제주맥주 경영권 매각 당연히 싸게 살려고 할 거다. 싸게 보여야 된다. 그래서 떨어졌지만 요때 사면 무조건 수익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경영권 매각에 대한 부분들 얘기가 나왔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몸값을 올려서 팔고 싶을 겁니다. 근데 처음에는 싸 보여야 되잖아. 싸 보여야 된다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비교적 싼 가격에 나왔다라는 걸 어필해야 될 거 아니야. 지금 바닥권에 있습니다. 우리 가격 쌉니다. 사주세요 라고 하고 이제 진행이 됐던 건데, 이제 경영권 매각에 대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일단락 되는 흐름이 나오자 주가가 이제 빠지는 겁니다. 아무래도 기존에 경영진을 믿고 있었던 사람들이 빠져나간 거겠죠. 그러면서 이제 세대 교체가 나오는 건데, 손바꿈이 나오는 건데, 자, 보시면은 제주맥주 경영권 매각 끝 8%대 강세다라고 내용이 나왔지만, 강세라기보다는 그냥 빠졌던 부분에서 어느 정도 메꿔가는 흐름입니다. 요건 아마 이런 식으로 메꿔가는 흐름이 나오면서 박스권을 아마 여기 부근에서 만들어갈 가능성이 커 보이네요. 1,500원과 그 1,400원 사이, 1,600원까지는 고점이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1,600원을 뚫지 못하는 선에서 왔다 갔다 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사실 이에 따른 내용들이 사실 더 나와줘야 돼요. 제주맥주에 그냥 나올 만한 내용들이. 근데 아마 이 제주맥주가 지금 잘 될 만한 내용들이 사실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그래서 경영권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더 남아있는 재료들이 있어요. 그걸로 우리가 어떻게든 끌고 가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자, 경영권 매각이 끝나고 나면은 항상 이제 문제점이 됐던 게 뭐냐, 바로 승자의 저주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제주맥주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거나 이 경영권 매각이 됐다는 거는 그만큼 회사 사정이 안 좋았겠죠. 그러니까 자금들을 끌고 오기 위해서 이렇게 매각을 했단 말이야. 그렇죠? 그랬는데 중요한 거는 추가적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매각 대상자는 매수인을 정체 밝히지 않겠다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매수인 정체를 밝힐 수 없다? 보통은 제주맥주가 아니라 경영권 매각할 때, 회사 매각할 때 더 큰 기업이 가져가게 되면은 제주맥주 엄청나게 오릅니다. 보통은. 근데 이게 이제 더 큰 만약에 매수인이라면은 아마 진작에 밝혔거나 뭔가 의도가 있을 겁니다.
의도가. 왜? 이거 밝히면은 주가 오를 만한 내용이기 때문에 일단 기다렸다가 바닥 매수하고 밝히겠다. 이런 식으로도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은 어찌됐거나 이거 나중에 공시 내야 됩니다. 매수인을 왜 못 밝혀? 나중에 공시 내야 되는데. 시간을 끄는 거야, 어떻게 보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를 밝힐 수 없다. 지금 당장에 조금이라도 더 사겠다라고 저는 보입니다. 급락이 나왔잖아. 손바꿈이 빠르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보세요. 이 밑에서 지금 1300원, 1200원대는 아예 갭 상승을 시켰어요. 하락 나왔는데. 누가 샀을까요? 이만큼 한 번에. 그쵸? 세력들밖에 없습니다. 이 뻔한 내용을 잘 모르시면 안 된다고. 차트 하나하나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차트 하나하나마다 나온 내용과 그 올라간 이유가 다 있다고. 세력들이 분명히 이만큼의 차익을 매수했습니다. 그 이유가 분명히 있어요. 세력들이 바보도 아니고 돈도 못 벌 것 같은데 여기서 매수를 왜 하겠어요? 맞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야 된다고. 이제 끝났네. 맥주 이제 잘 팔리면 끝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직까지 경영권 매각에 대한 이슈가 어느 정도 남아있다라는 거. 요거는 아마 주총을 통해서 밝혀질 거고 공시 나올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 급등락이 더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죠. 뭐 쉽게 얘기하면은 한 20, 30%는 쉽게 수익 낼 수 있는 매수 매도 자리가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쉽게 벌 수 있는 그런 10%, 20% 금방 수익 날 수 있는 지금 매수 매도에 대한 매매 시점이 나왔고, 결국에는 경영권 매각에 대한 이슈, 바로 호재에 대한 내용들이 이미 담겨져 있습니다. 이 내용을 알고 있는데 굳이 이 종목으로 수익 안 볼 이유가 있어요? 없다니까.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죠. 경영권 매각 나오면 떨어졌을 때 이거 사면 무조건 수익 난다고. 어떻게 됐어요? 3, 40% 그냥 수익 나고 시작하잖아. 이게 이런 게 진짜 공부입니다. 내가 뭐 증자가 어떻고 PBR, PER이 어떻고 감자, 뭐 액면 분할 다 좋은데 그렇게 된 기업들이 왜 감자를 했고 왜 분할을 했고 경영권 매각을 했는지, 그리고 이렇게 함으로써 어떻게 바뀌는 건지, 이거를 그 피인수하는 기업은 또 어떻게 되는지, 그런 부분들이 진짜 공부예요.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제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좀 공부를 시켜드리고 강의도 해드리는 톡방도 있거든요. 톡방에서 제주 맥주에 대한 이슈가 어떤 식으로 진행될 거다, 그리고 이런 내용이 나오는 이유는 뭐다, 그러니까 기업의 이런 내용들 때문에 나온다, 이런 거 다 설명을 드리니까 내가 제주 맥주 오랫동안 들고 있었고 나는 좀 최고 가격에 팔아야 그나마 좀 손실이 줄어든다, 아니면은 수익은 보고 나올 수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8289-5085로 빠르게 맥주라고 보내주셔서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고점 찍을 때 팔고 나오셔야 됩니다. 제주 맥주가 사실상 매출이 잘 나오는 기업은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이 기업이 계속 우상향해서 갈 수 있을까요? 물론 우상향 맨발 하는 그런 종목은 없습니다만 그래도 어느 정도 시간을 걸려서라도 매출이 나오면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종목들은 있거든요. 근데 제주맥주는 그런 종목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제 채널 구독, 좋아요만 딱 눌러주시면은 제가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움을 드릴 테니까 8289-5085 저 이용해서 꼭 수익 좀 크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 때문에 많이 벌었다라는 소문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김교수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맥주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다 수익 크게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배 급등, 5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이런 분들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바닥일 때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기관 수급이 지금 1분기, 즉 1월 달에서 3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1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2분기, 3분기, 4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500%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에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4800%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1000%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4800%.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PBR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PBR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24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800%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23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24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AI, 반도체, 게다가 저 PBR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수익을 800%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1000종목, 2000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6755-1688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이거 1000종목, 2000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675-1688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다들 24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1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100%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AI 관련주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삼성출판사라든지 SP시스템즈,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AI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100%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6755-1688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100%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